안녕하세요. 굴텟입니다. 모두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 이번 추석 연휴에도 열심히 재획했는데 영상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매주 영상은 메이플 점검이 있는 목요일 기준으로 일주일 정산을 진행할 예정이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저는 현재 유니온 행운과 유니온 부 도핑을 하며 사냥을 하고 있으며 행운과 부를 사용하기 전에 매획과 드랍 수치는 각각 207%, 230%입니다. 이제 지난주 정산을 시작해보겠습니다. 10월 2일 목요일입니다. 솔에르다 조각 79개, gemstone 63개, 심볼 7개, 메소는 6억 9,501만 6,905메소 모았습니다. 10월 3일 금요일입니다. 솔에르다 조각 86개, gemstone 72개, 심볼 5개, 메소는 6억 9,447만 3,552메소를 모았습니다. 10월 4일 토요일입니다. 솔에르다 조각 72개, gemstone 53개, 심볼 4개, 메소는 6억 656만 9,438메소를 모았습니다. 10월 5일 일요일입니다. 솔에르다 조각 84개, gemstone 73개, 심볼 0개, 메소는 5억 8,241만 492메소를 모았습니다. 10월 6일 월요일은 추석 당일로 매제를 채우지 못했습니다. 10월 7일 화요일입니다. 솔에르다 조각 89개, gemstone 47개, 심볼 2개, 메소는 5억 8,293만 4,943메소를 모았습니다. 10월 8일 수요일입니다. 주인장의 늦잠 이슈로 솔에르다 조각 14개, gemstone 6개, 심볼 0개, 메소는 1억 1746만 763메소를 모았습니다. 매제를 일주일 꽉 다 채우진 못했지만 일주일 동안 모은 템과 메소를 합하면 솔에르다 조각 424개, gemstone 314개, 심볼 18개, 32억 7,929만 7,095메소 벌었네요. 지난 일주일 재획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매일, 매주 메소 제한을 채우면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